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코인은 리플입니다. 리플은 제가 어제 호재와 같이 분석을 공유해드리면서 앞으로 오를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도 보시면 추세가 여전히 좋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버티고 있어요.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는 상승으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2차 매수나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 매수 타점은 어디서 잡는 게 가장 좋을지 이번 시간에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서 수익과 차트 보는 눈까지 함께 쌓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본론을 시작하기 앞서 수익만큼이나 더 중요한 내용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좋은 코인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낼 때 사용하는 매매 기법과 누구나 다 하는 분석을 떠나 차트의 원리까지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일 보여드리는 제 계좌지만 매매 기법으로 분석한 코인들 항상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소통방에서 직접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신호만 잘 따라오셔도 수익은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고요. 매매기법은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100% 무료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신호방이나 기법의 설정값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과 매매기법 가이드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열정 있으신 분께 정말 최선 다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난 문자는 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력과 수익 동시에 쌓아가 보도록 할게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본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리플은 투자자들이 가장 최악을 고려했던 SEC와의 항소 결과가 해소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걸림돌 없이 상승할 명분이 있는데다가 차트상으로도 의미 있는 추세 전환을 보여줬기 때문에 스윙이나 중장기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사실 어디서 매수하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께는 정확한 매수 타점이 필수죠. 그 타점을 알아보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중기 추세를 확인하는 일, 마지막으로 단기 추세를 확인하는 일입니다. 여기서 실력이 좀 더 좋아지시면 지지와 저항까지 보시면 훨씬 좋아요. 기법 하나만으로도 말씀드린 모든 분석이 단번에 가능하니까 기법을 받으신 분들은 꾸준하게 복귀하시면서 연습해 두시길 바라겠고, 먼저 일봉 차트에서 알 수 있는 신호는 기법상 하얀색 선에서 가격이 너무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하얀색 선들은 캔들이 지나는 땅이고 길과도 같기 때문에 중력이 작용한다고 이해하면 쉽다고 했죠. 그것이 조정이고 어제 오늘은 이만큼 붙으려고 저항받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조정이 좀 더 단기적으로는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확인하려면 무엇을 확인해야 된다? 4시간봉, 1시간봉, 필요에 따라 30분봉까지 단기 추세를 확인해야 된다. 자, 단기 추세 먼저 보겠습니다. 4시간봉은 현재 기법의 가장 첫 번째 선까지 붙어줬고 그 위에는 장기 이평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확률을 더하기 위해 1시간까지도 보겠습니다. 자, 1시간봉에서는 기법의 가장 아랫선에서 지지받고 꼬리를 달았죠. 기법에서는 중앙선과 아랫선이 가장 탄탄한 지지 라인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보란듯이 정확하게 아랫선에서 반등의 여지를 보여주고 있고 이제 여기서 신규 타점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사는 게 아니에요. 영상이 올라갈 시간도 고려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최대한 보수적으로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지금은 음봉으로 끝나더라도 다음 캔들에서 양봉 마감이 되어주는 것을 확인하면 그때 매수를 진행해야 됩니다. 정리하면 716원 이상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 그 이하로 이탈하게 되면 일단은 보내주셔야 돼요. 아래서 잡는 타점은 훨씬 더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좋으니까 소통방에서 공지해드리기로 하고요. 신호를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신다면 시드 관리가 수월해질 겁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시면 되겠고, 매매기법에 관련된 내용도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편안하게 입장 코드 받으시고 입장을 하셔서 포기만 하지 않고 차근차근 배워가신다면 여러분들의 실력도 반드시 향상되고 시드도 반드시 늘어날 겁니다. 제가 그렇게 될 수 있을 때까지 도와드릴게요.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성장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